샤워하고 맘마를 먹으니까 꿀맛이에요, 꿀맛. 꿀맛. 그지? 어제 소풍 갔다 왔어요? 소풍? 소풍? 응, 나무도 봤어요? 나무? 나무를 봤어요, 나무. 신났어? 토깽이 옷을 입었어요? 토깽이? 까꿍 할아버지 오신대요? 하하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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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서 살쪘어요? 살쪘어요? 살이 많이 쪘어요. 많이 쪘어요. 음, 웃겨. 음, 진서 살쪘어요? 진서 요가를 해요? 요가. 아이고, 요가 선수네. 응? 뒤집기 선수예요. 뒤집기 선수. 음, 아주 운동을 잘해요. 아주 운동을 잘해요.